안녕하세요, Watch Lee입니다. 오늘은 파라다이스시티 호텔에 와 있습니다. 혁신적인 컨셉의 하이엔드 워치 브랜드 중 하나인 HYT 이 실물을 <laughs> 영접하러 왔습니다. 사실 전부터 관심이 있었던 브랜드이고요. 제네바 시계 그랑프리나 시계 계급도 관련된 제 지난 영상들에 잠시 등장하기도 했었죠. 파라다이스 시티는 한 세 번째 방문인 것 같은데요. 간만에 객실에서 룸서비스도 먹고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얼른 코로나가 잡혀서 이런 파라다이스시티 내 부대시설들도 빨리 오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종도 파라다이스시티 호텔 내에 빅벤 매장이 최근 입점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한남동 그랜드 하얏트 호텔 매장의 빅벤도 가본 적이 있는데요. 같은 <laughs> 사장님께서 운영하신다고 하네요. 파라다이스시티 내 빅벤은 일단 기본적으로 하얏트 그 호텔 지점과는 다르게 개성 만점의 하이엔드 브랜드들이 많이 들어와 있었고요. 아마도 바로 옆에 위치한 호텔 내 그 외국인 전용 카지노에 <laughs> 영향이 크지 않나 싶긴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오늘 보려는 시계는 바로 HYT의 7번째 컬렉션 중 하나인 19년에 출시한 H5입니다. 스펙을 간단하게 보시겠습니다.
21세기 물시계라고 해야 할까요? HYT는 혁신적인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2012년에 탄생한 신생 브랜드입니다. 리차드 밀, 위블로 등의 브랜드가 지금 혁신적인 소재 기술로 주목을 받고 있다면 HYT는 조금 더 들어가서 시계의 메커니즘 자체를 혁신적으로 바꾸었습니다. 글라스 튜브에 넣은 특수 액체와 그리고 이것을 움직이는 두 개의 bellows를 이용해서 시간을 표시한다는 liquid time display 개념은 그간 누구도 시도하지 않았던 혁신 그 자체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이유는 액체의 성질을 이용하면서도 분자의 어떤 반발력을 이용해서 섞이지 않게 해야 하고요. 사용 환경에 따라서 기압, 온도 변화가 있기 때문에 이 스프링, 이 피스톤과 같이 생긴 bellows라는 장치를 통해서 팽창한 액체를 수용하면서 이 불안정성을 해소한다는 원리입니다. 이 개발한 액체 자체부터가 굉장히 <laughs> 비싸다고 하네요. 2012년 이후 그동안 출시된 HYT의 모델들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2012년 처녀작인 H1, 그리고 2013년 H1에 이은 H2, 그리고 2년 뒤에 발표한 H3, H3와 같은 해인 2015년에 등장한 H4, 그리고 2017년에 리셋을 의미하는 H0, 2019년에 발표한 이 H5는 새로운 movement인 Cal.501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Cal.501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커다란 이 캠과 레버는 bellows의 압축을 제어하는 부품인데요. bellows의 압축을 보다 정교하게 컨트롤할 수 있게 되면 bellows가 밀어내는 그 capillary 속 액체도 보다 정교하게 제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직접 한번 시계를 보시겠습니다. 제가 직원분께 꺼내달라고 요청을 드려봤습니다. 예, 이 8천만원짜리 시계를 말이죠.
다이얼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상단에 분침, 그리고 우측에 power reserve, 좌측은 초침입니다. 이 사파이어 크리스털로 만든 완전한 돔 형태의 글라스를 채택하고 있는데요. 20mm가 넘는 무지막지한 이 두께는 다소 부담스럽긴 하지만 케이스 측면에 그 인덱스 역할을 하는 반투명 부품을 통해서 입체감을 불어넣어주고 있고요. 동시에 케이스백을 제외한 어떠한 방향에서도 시간을 읽을 수 있게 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반투명 부품에는 슈퍼루미노바를 채워 넣었는데요. 3D 프린트, 사출 성형 등의 복잡한 가공을 거쳐서 만든 부품입니다. 물론 어두운 곳에서도 시인성을 제공하도록 제작이 되었습니다. 케이스백에 25 limited, 25 limited라는 문구가 있는데요. 색상별로 두 가지 버전이 존재하기 때문에 총 50개가 출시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착용감을 한번 볼까요? 워낙 <laughs> 어마어마한 두께 때문에 드레스워치로는 다소 부적합해 보이기도 합니다만 또 이렇게 캐주얼하게 착용하면 정말 멋진 아우라를 풍기는 것 같습니다. 자, 이참에 HYT가 구현하는 이 유체 역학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아까도 잠깐 나온 단어인데요. Capillary tube입니다. Glass tube이죠. 0.8mm 두께의 완벽하게 투명한 이 유리관, 그러니까 모세혈관이라는 뜻인데요. 액체를 수용하는 튜브 내부는 특수 코팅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액체가 달라붙는 현상을 방지합니다. 여기에 가장 많은 비용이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반대의 특성을 지닌 두 액체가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흘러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bellows입니다. 풀무라는 뜻이기도 한데요. 다이얼 6시 방향에 놓인 그 원통형 bellows 두 개가 심장처럼 수축과 팽창을 반복하면 그 capillary tube 속에 들어간 액체가 온도계처럼 움직입니다. 마치 자동차 엔진의 피스톤처럼 우리들의 심장을 설레이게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공교롭게도 HYT는 이 bellows 시스템을 심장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 bellows 표면은 저항성이 강하고 유연한 소재의 이 머리카락보다도 더 정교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온도 조절입니다. 온도 변화 때문에 액체가 팽창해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지 않도록 이 두 개의 bellows 중 하나에 작은 피스톤이 하나 추가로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온도 상승 시에 팽창한 액체 일부를 수용하는 방식으로 보조 역할을 수행하는데요. 이러한 대책이 없다면 액체의 부피가 증가해서 정확한 시간을 표시할 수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액체입니다. Micro fluid module의 주인공인 이 액체는 HYT의 자회사격인 프레시플렉스에서 개발 공급하는데요. 투명한 색과 그리고 형광색 색, 이 두 종류를 함께 사용한 것입니다. 튜브 안에 그 투명한 공간이 비어있는 공간이 아니라 투명한 액체가 들어가 있는 것이죠. 형광색이 실질적으로 시침을 담당하기 때문에 아주 작은 공기방울조차 정확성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신중하게 capillary tube 속에 액체를 주입하는데요. 전부 채우는 데는 1년이 소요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이 HYT는 혜성과 같이 등장한 어떤 혁신의 아이콘으로 정말 실물로 꼭 보고 싶었던 제가 브랜드 중 하나였습니다. 보셨듯이 movement의 finishing이나 다이얼의 quality 등은 엄청나게 뛰어난 수준은 아닌 것 같긴 합니다. 그러나 혁신적인 메커니즘과 그 디자인에 focusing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런 finishing이나 cosmetic은 사치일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이 정도 혁신적인 기술을 대가로 우리가 지불하는 비용이 생각보다는 합리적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물론 저는 사지 못하겠지만요. 저에게 시계 구입을 위한 생각보다 꽤 많은 예산이 주어진다라고 상상해 본다면 금, 골드와 다이아몬드로 도배된 롤렉스, 또 고리타분한 하이엔드 Big5의 그것들보다 저는 이런 독창적이고 개성 넘치는 stuff를 선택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리처드 밀보다도 말이죠. 평범한 시계들은 이미 많으니까요. 이런 시계를 착용하고 다닌다면 마치 이런 독특하고 혁신적인 이미지가 나에게도 혹시나 작용할지도 모르겠다는 착각마저 듭니다. 뭔가 성공을 거둔 혁신적인 기업의 CEO에게 어울릴 만한 시계라고 할까요? 네, Stereotype이라고 하죠. HYT는 저에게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컨텐츠를 마무리하면서 HYT 공식 유튜브 채널에 H5 홍보 영상을 감상하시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빅벤 매장 방문기 2편으로 롤렉스 custom 브랜드로 알려진 라벨노이어와 그리고 스피크마린 등 하이엔드 다른 브랜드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Regardless of culture, humans perceive time as being fluid. Like a river, it endlessly flows forward. Never can it be reversed or suspended. HYT has imagined and engineered fluidic devices that offer more than instant time indication. Two liquids in motion inside a glass capillary display your recent past, present, and near future. Together, they form a stream of time made up of one colored and one transparent liquid. This provides a rare opportunity to reconsider time's meaning. More than timekeepers, our watches are time tellers. The new 501 movement by HYT creates a space in which mechanical horology and fluid technology interact with each other constructively. The hand-winding mechanism releases the right amount of energy for two immiscible liquids to move inside a coated tube. An ingenious cam offers 13 possibilities to index the hour in line with the minute indication. The oversized lever operates a complex chain reaction, whereby the caliber pushes against regulating bellows with walls 4 times thinner than human hair. This launches a 12-hour journey. Inspired by fluidic erosion, the HYT design approach results from a desire to gradually remove successive layers until the naked truth is revealed. The Neuralite external flange with its luminescent cutout numerals further enhances our fascination with new perspectives. A dome sapphire glass simultaneously presents and protects, while three-dimensionality invites viewing from all angles. Like pebbles polished by running water, our watches feel smooth on the wrist. The H5 offers an immersive experience of time. Now is perfect.